한 번 손상된 무릎은 결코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이가 들수록 무릎 건강을 꼭 신경 써야 합니다. 실제로 제 부모님은 젊을 때 무릎을 다치셔서 평생 동안 힘들게 지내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 모두 무릎 통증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찾아낸 해결책 덕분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무릎 관절 건강을 위한 모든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또한 십 분 안에 무릎 상태를 판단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손상된 무릎 관절의 문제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무릎 관절염은 무릎 내부의 관절 연골이 마르고 뼈와 관절막, 주변 인대의 염증과 손상이 동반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관절 주변의 통증과 변형이 발생하며 무릎 기능에 장애가 생깁니다. 올바른 관리를 하지 않으면 통증으로 인해 신체 활동이 제한되는데 더불어 자신감 상실이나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문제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무릎의 연골은 손상된 후에 자체적으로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노령화가 진행되면서 무릎 관절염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무릎 관절염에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릎 관절염을 예방하거나 초기에 치료하고 관리하는 것으로 질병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적합한 운동 방법은 무엇일까요? 십 분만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무릎 관절염 환자들에게 규칙적인 운동은 가장 기본적인 치료와 관리 방법입니다. 관절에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 지속적으로 운동하면 근력이 향상되며 유연성과 균형이 개선됩니다. 지금부터는 기다리시던 하루 십 분만 사용하면 되는 무릎 통증 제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에 좋은 운동 첫째, 허리를 펴고 앉아 허벅지 사이에 쿠션, 책 등을 끼우고 버텨보세요. 허리를 너무 세우면 오히려 근육이 과하게 수축할 수 있으므로 편안할 정도만 세우세요. 육 초씩 십 회 반복하면 됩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안쪽 근육인 고관절 내전근을 단련해 고관절의 안정성을 줍니다. 한 번에 큰 효과를 보는 운동은 아니지만 꾸준히 하면 무릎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무릎에 좋은 운동 둘째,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를 해보세요. 먼저 의자에 편하게 앉으세요. 한쪽 다리의 무릎을 살짝 바깥으로 돌려주고 발끝은 몸쪽으로 당겨준 뒤 들어 올려보세요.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것에 집중하기보다 무릎을 쫙 펴주는 것에 집중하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육 초씩 십 회 반복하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이 운동으로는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과 고관절 내전근을 함께 단련할 수 있습니다. 대퇴사두근의 근력이 줄어들면 무릎 앞쪽에 있는 슬개골이 불안정하게 움직이면서 무릎 연골, 연골판 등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을 꾸준히 하면 무릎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관절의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무릎에 좋은 운동 셋째, 문지방에서 뒤꿈치 들어 올리기입니다. 먼저 문지방에 서세요. 그리고 양손으로 양쪽 벽을 짚어 몸을 고정하세요. 한쪽 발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리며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천천히 십 번 정도 양발을 번갈아 가며 시행하세요. 이 운동은 체중을 이용해 무릎 아래에 있는 종아리 근육을 단련합니다. 체중이 실리는 운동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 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운동을 시도하다 무릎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 잊지 마세요. 언제나 무리한 운동은 좋지 않습니다. 자신의 몸이 안 좋다고 생각한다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세요. 그렇다면 피해야 할 운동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해야 할 운동에는 과도한 스쿼트와 런지 운동, 험하고 힘든 등산, 경사가 급한 산비탈 걷기, 장거리 조깅, 관절에 충격을 주는 구기 종목 운동. 예를 들면 배구, 농구, 축구, 족구, 테니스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는 부적절한 자세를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있는 것을 피하고 바닥에 오랑캐 앉았거나 다리를 꼬는 자세를 피해야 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조심하고 무릎 주변에 찬 바람을 직접 맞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장시간 운전 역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사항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렇지만 여전히 무릎 관절에 관해 궁금한 사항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먼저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인 무릎 관절염은 완치 가능한가요? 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 관절염은 만성적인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완치보다는 장기적이고 꾸준한 관리에 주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 내과 질환의 치료 접근과 유사합니다. 한번 시작된 퇴행성 관절염은 원래의 정상적인 상태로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퇴행성 변화가 진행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적절한 관리로 질병의 빠른 악화를 막고 일상생활 활동을 최대한 정상적으로 유지하여 건강한 삶을 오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무릎이 어떤 상태인지 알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무릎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단계에서는 무릎 관절 통증과 관절 주변 부종이 조금 느껴집니다. 환자들은 불편함을 느끼며 병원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때 정확한 진단과 장기적인 치료 계획 수립이 필요합니다. 체중 관리와 건강한 생활 습관, 적절한 운동법을 습득하세요.
또한 증상에 따른 약물 치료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무릎 관절 통증과 부종이 더 자주 나타납니다. 엑스레이 검사에서도 관절 간격이 줄어들고 골극 형성 등의 변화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 단계에서는 정기적인 병원 검진을 통해 증상의 경과를 모니터링하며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진행된 삼 단계에서는 관절 간격이 크게 좁아지며 사 단계에서는 관절이 거의 접합하고 골 변형이 더욱 심해집니다. 말기에는 약물치료나 주사치료와 같은 보존적 치료를 먼저 고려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개선되지 않고 생활에 심한 지장을 초래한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관절 내시경 수술, 교정적 골절 수술, 인공관절 치환술 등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이때 환자의 나이, 활동 수준, 관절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하게 됩니다. 무릎 관절염의 각 단계별로 적용되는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체중 관리, 생활 습관 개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한 근력 강화는 초기 단계뿐만 아니라 모든 단계에서 필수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또한 단계별 치료 방법은 증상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 단계 치료로 통증이 완화되고 생활의 질이 향상된다면 일 단계 치료 방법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 단계나 사 단계에서 약물이나 주사 치료로 증상이 호전되면 수술적 치료를 하지 않고도 일 단계 치료 방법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의 무릎 관절염에 대한 기본적인 치료 원칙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며 단계별 치료 전략을 유연하게 적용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아 현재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인 뼈 주사나 연골 주사를 받으면 관절염 진행을 늦출 수 있을까요? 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임상적으로는 무릎 관절염에 몇 가지 주사 치료 방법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연골 주사, 뼈 주사, 디엔에이 주사, 세포 증식 치료 주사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주사들은 이론적으로는 조직 재생이나 기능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무릎 관절염의 통증과 염증을 줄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관절염 진행을 지연시키거나 되돌리는데 명확한 증거는 아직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인 관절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정말로 효과가 있을까요? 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을 말씀드리면 건강기능식품에 주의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관절 건강을 개선한다는 건강기능식품 광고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광고로부터 건강기능식품을 의약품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먼저 건강기능식품에 대해 이해해 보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의약품과는 다르게 질병 직접 치료나 예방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인체의 정상적인 기능 유지와 생리 기능 활성화, 건강 유지 및 개선을 위한 식품입니다. 특히 최근에 주목받는 글루코사민, 아세틸글루코사민, 초록입 홍합, 보스웰리아 등 주성분을 함유한 건강기능식품은 무릎 관절염에 대한 치료 효과가 주장되지만 과학적 근거는 아직 충분하지 않습니다. 또한 장기간 복용 시의 안전성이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분별한 관절염 건강기능식품 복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끝으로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인 무릎 관절염이 심하면 반드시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아야 할까요? 입니다. 무릎 관절염이 삼 기에서 사 기로 진행한 노년층 환자들은 인공관절 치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적으로 인공관절 치환술의 시행 빈도가 노년층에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엑스레이에서 관절염 진행이 높게 보이더라도 증상 심각도와 일상생활 기능 저하 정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관절염이 심해도 반드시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며 환자 개개인의 불편함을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엑스레이 결과만으로 증상 심각성을 판단하지 않아야 하며 평소 생활 습관 관리와 꾸준한 운동, 정기적인 정형외과 검진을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릎 관절과 관련하여 자가진단 방법, 적절한 운동 방법, 그리고 여러 가지 궁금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사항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관절염이 있는 경우 에어컨 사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장마철이 되면 고습을 줄이기 위해 자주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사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에어컨을 사용하면 관절염 환자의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은 관절 주변 근육을 긴장시켜 신경 압박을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통증을 완화시키는 물질과 영양분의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관절 건강에 이로운 대기 중 습도는 약 오십 퍼센트 내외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습도가 지나치게 높다면 에어컨을 오래 작동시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에어컨 조절이 불가능한 장소라면 긴 소매의 겉옷이나 무릎 담요를 사용하여 찬 바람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실내와 실외의 온도 차이가 오 도 이상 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영상을 잘 시청하셨나요? 운동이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오해하여 모든 운동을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관절 통증을 느끼면 무의식적으로 신체 활동을 줄이는 경향이 있는데 이로 인해 관절 기능과 근육이 계속 약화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관절 움직임이 불안정해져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결국 통증이 있더라도 계속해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 때문에 운동을 중단하게 되면 운동을 멈춘 결과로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몸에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퇴행성 관절염에서는 약물 치료와 함께 적절한 운동을 병행해야 하며 각 개인의 근력과 몸 상태에 따라 적절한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통증이 심할 경우 운동을 중단하고 관절에 휴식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을 참고 무리한 걷기와 같은 운동은 관절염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의 효과는 즉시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운동 효과는 서서히 나타나므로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운동을 지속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무릎 관절에 관한 해결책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내용은 어렵지 않으니 안심하세요. 오늘부터 하나씩 영상 내용을 실천하시면 평생에 걸친 무릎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친구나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풍부한 내용의 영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